매우 아팠습니다. 미래가 걱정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위기일수록 여러분, 오히려 기회가 되도록 우리가 더욱 기도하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곳에서도 미래에 희망을 주는 것이 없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에까지 어둡고 절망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쯤에 그리했습니다. 그들은 사방이 어두운 뿐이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시대와 너무나도 흡사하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빛이 있었습니다. 승리의 빛이 있었습니다. 구원의 빛이 있었어요. 출애굽의 빛이 있었습니다. 어두울수록 이 빛의 위력은 대단하지요. 오늘 본문 말씀 계시록 십 장에서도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요한계시록 십 장은 며칠 전에 보았던 칠 장 말씀과 마찬가지로 삽입된 말씀인데, 그런데 칠 장과 십 장의 말씀 중에서 굉장히 매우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데, 칠 장에서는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고통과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날이 온다는 소망의 말씀이라면, 십 장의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 안에서만 머물러 있지 말고, 은혜 받고 나만 좋다고 편안하게 있지 말고 받은 은혜를 가지고, 주신 은혜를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그 은혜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간증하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 십 장 마지막 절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십일 절 말씀이 제가 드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시대는 성도들의 삶이 심히 고단하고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요, 가진 재산도 다 빼앗겼어요. 들어가서 일하고 돈 벌어오는 그 직장도 다 빼앗겼어요. 직장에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 먹고 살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하루하루의 삶이 고단스러웠습니다. 너무너무 인생살이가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계시록 사 장에서 주신 말씀이 있었죠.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무슨 문을? 열린 문이 있는데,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 올라와라, 이리 올라와라.
아멘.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말들을 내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당시 고통스럽고 괴롭고 살기가 힘들고 하루하루 이 생명을 연명하기가 어려운 그때 그 환경만, 주변만, 여건만, 이 상황만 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라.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펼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의 동서남북 사방이 다 막혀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어둡고 답답할 때 우리는 열린 하늘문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늘의 열린 문, 그 안에는, 거기에는 은혜가 있고 전능하신 구원의 하나님이 계시고 그 열린 문 안에는 일호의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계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시대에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옆에 도로에 택시 한 대가 사, 사고를 했어요. 말에 의하면 두 명이 타 있어요. 저도 살짝 봤는데 사람이 다 잉크러져 버렸어요. 죽었어요. 아침에 택시 타고 가다가 잉크러져서 죽을 줄을 누가 알겠어요? 하루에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일거수일투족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도 한 발 한 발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이 때로는 앞에서, 하나님이 때로는 등 뒤에서 돌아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 이와 같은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사람을 살리기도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시고 평안도 짓고 환난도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망하게도 하시고 흥하게도 하신 하나님께 받은 그 셀 수 없는 은혜를 오늘 어떻게 하라고? 저 세상으로 가서, 직장으로 가서, 사업장으로 가서 돈에만 신경 쓰지 말고 이 내용을 좀 말해라, 알려라,
아멘.
다시 다시 전해라 하는 그런 내용에 다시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오늘 계시록 십 장 마지막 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당시에는 로마 천지에 살 수도 정말 예수 믿기 위해서 숨어서 살아야 하는 그런 시대에도 하나님은 이와 같은 명령을 하셨어요. 어떻게 몰래 숨어서 예수 믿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다시 가서 왕에게, 세상에 가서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받을 시절에는 정말 제 아무리 머리를 쓰고 머리를 또 여러분 굴려봐도 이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무장한 로마 군사들의 이 로마 군인들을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힘없고 나약한 교회가 성도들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생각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완전 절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로마를 이길 수 있다고 가서 말하라는 것입니다. 가서 외치라는 것입니다. 가서 증언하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누구의 생각이 맞다고 여러분 생각이 되어집니까? 상황은, 현실은, 지금 형편은 나가면 죽는데 하나님은 나가라. 누구의 생각이 옳습니까? 옳은 생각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찬송가에도 그런 찬송이 있지요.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옳은 길을 가야 되잖아요. 그럼 누구의 생각이 옳나요? 숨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 년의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 이것에 대해서 어떤 길이 옳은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의 생각이 옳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았고 하나님의 그 계획이 이겼다. 할렐루야.
아멘.
역사가 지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게도 나약하고 힘없는 교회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힘을, 여러분, 그 힘을 가진 로마를 마침내 이겨냈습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기독교를 국교로, 할렐루야,
아멘.
믿음이 이겼습니다.
아멘.
복음이 로마를 권력을 무너뜨려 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들이, 교회가, 믿음의 사람들이 이겼습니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더욱 깨어 있어야 할 것은, 여러분, 다시 한번 로마가 이런 권력과 힘을 회복해 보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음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악한 세력과 맞서서 이길 수 있을까요? 상대는 강합니다. 엄청난 재정적, 금전적, 물리적 힘들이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우리는 힘도 없고 재정력도 없고 경제력도 없고 인원도 적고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는 비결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말씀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악한 세력과 맞서서 이길 수 있을까요? 말씀을 먹으면 됩니다.
아멘.
다 같이 본문 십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천사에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더니. 아멘. 십 절 한 번 더 보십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으면 배에서는 쓰리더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먹고 말씀을 붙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 작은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말씀을 의미하는 뜻입니다. 말씀을 먹으면 입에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 입에 꿀같이 뭐하더라? 달았더라. 꿀같이 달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마병을 이기고 악한 세력을 이기는 비결은 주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목사도 말씀을 여러분 먹어야 영, 영성이 생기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영역이 없어져요. 신령함이 떨어져요. 그래서 늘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피곤해도 말씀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눈이 침침해도 말씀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말씀을 먹어야 신령해지고 말씀을 먹어야 영역이 생기고 말씀을 먹어야 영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도 말씀을 먹어야 능력 있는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믿음의 성도, 이제 곧 믿는 성도라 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먹으면, 주의 말씀을 받으면, 주의 말씀을 받으면, 먹으면 믿음이 금방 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 믿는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먼저 믿었어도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믿음이 후퇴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고 세상에 나가면 믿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살았고 뭐가 있어요? 운동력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서 봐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뭐한다? 판단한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받고요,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요, 주의 말씀을 가슴에 품으면요, 사람이 영충해져요. 그래서 다윗은 수천만의 원수들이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 오직 주님 여호와 하나님만 붙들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그 모든 원수가 다 물러가고 물리치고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승리했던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달아이다 라고 노래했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이김을 주시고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구약의 최고의 선지자인 사무엘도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아멘.
요즘처럼 캄캄하고 나라의 장래가 어둡고 혼란스러운 시기에 여러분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것입니다.
아멘.
사이비나 이단에 미혹되지 말고 모든 우상을 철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주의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이김을 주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줄로 나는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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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여러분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대통령도 이 말씀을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국회의원도 이 말씀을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당을 무, 무서워할 것도 없고 정권을 무서워할 것도 없고 데모하는 수가 많다고 무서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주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을 가서 봐보십시오. 이 절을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강력했던 바벨론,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 종노릇 시킬 만한 강력한 힘을 가진 그 바벨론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보다 앞서가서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시고 논문을 쳐서 부수며 새 빗장을 꺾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아멘.
칠 절을 보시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죠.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진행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먹으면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본문에서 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말씀을 먹으면 입에 꿀같이 달고요. 두 번째는 말씀을 먹으면 배는 어쩐다고요? 쓰다는 거예요. 배에서는 쓰다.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병든 자를 고쳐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실패자를 성공케 하십니다.
아멘.
이럴 때 여러분은 아멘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은혜가 됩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시고 하나님은 심는 대로 뿌린 대로 거두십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 살고 말씀 따라 실천하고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 드리고 그리고 실천하라. 여러분들 실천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뜻이 배에서는 쓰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망한 자에게 성공을 주시고 높은 자리에 있는 자를 끌어내리시기도 하시고 낮은 자를 높이 올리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할 때 여러분은 아멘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말씀대로 살아라. 살아라. 그것이 배에 쓰다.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첫 열매도 드려라. 근데 잘 못합니다. 배에서 씁니다. 십의 일조도 드려라. 잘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배에서 쓰다는 거예요. 내일 모레 이제 추수감사 감사절입니다. 재직들은 최소한도 십일조 이상을 드려라. 잘 안 되는 분도 있습니다. 배에서 쓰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배에서 쓰디쓴 복음을 살아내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을 어떻게 이깁니까? 말씀의 순종이 이기게 합니다.
아멘.
말씀의 순종이 승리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배 쓰디쓴 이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배 쓰디쓴 이 말씀을 내가 실천하기만 하면 가로막힌 여리고성도 하나님이 무너지게 하십니다.
아멘.
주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다가 가다 보면은 때로는 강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하나님, 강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주의 말씀 따라왔는데. 그러면 그때 하나님은 그 강을 쪼개서 축복의 언약에 주님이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는 길을 강을 쪼개서라도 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열면 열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기게 하면 이깁니다.
아멘.
받아하십시다. 하나님이 열면 열린다.
하나님이 열면 열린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면 이긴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면 이긴다.
이기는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